국민적 관심이 있다보니까 그 어떤 절차 하나도 소홀히 할 수 없었던 것이 가장 부담이 되었고요. 십 분 정도 시간이 지난 것 같고요. 따끔한 것 말고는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.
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접종은 자체 접종과 방문 접종 이렇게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이 됐습니다. 의료진이 있는 요양병원에서는 자체적으로 백신 접종을 진행했고 거동이 불편한 분들이 많은 요양시설에는 보건소의 접종팀이 직접 찾아가는 방식으로 접종이 이루어졌습니다. 박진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오늘 오전 경기도의 한 요양병원, 이천 물류센터에서 온 백 명분의 백신이 군인들의 호위를 받으며 조심스럽게 안으로 옮겨집니다.
총 요 열 바이알이고요. 직접 이렇게 꺼내서 이 개봉하셔가지고 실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
백신 열 개 확인했습니다. 현재 온도 육 점 오 도, 육 점 사 도 유지하고 있습니다.
한 시간 뒤 시작된 접종. 혹시나 불안해할지 모를 입소자들을 위해 첫 접종자로 병원장이 직접 나섰습니다.
국민적 관심이 있다보니까 그 어떤 절차 하나도 소홀히 할 수 없었던 것이 가장 부담이 되었고요. 십 분 정도 시간이 지난 것 같고요. 따끔한 것 말고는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.
접종은 오 분에서 십 분 간격으로 순조롭게 진행됐고 오후 세 시까지 서른 명이 접종을 마쳤습니다. 보건소로 갈 필요 없이 평소 보던 의료진에게 자체 접종을 받은 입소자들의 만족도는 높았습니다.
주변에서는 일단 부작용에 대한 염려를 가장 많이 하시는데 지금 맞고 나면 통증도 없고 오히려 좀 접종을 권장하고 싶습니다.
이렇게 전국 이백구십이 개 요양병원에서 오늘 자체 접종이 진행됐습니다. 비슷한 시각 서울 서초구의 노인 요양시설에는 열 명으로 구성된 보건소 접종팀이 방문했습니다. 주사를 놓을 의료진이 따로 없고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이 많은 만큼 방문 접종을 온 건데 오늘 하루 대상자인 칠십 명 전원이 백신을 맞았습니다.
이상 반응이 생겼을 때 콜센터라든지 뭐 일일구 구급대라든지 자동으로 연계해서 신고가 가능할 수 있도록 관리를 하고 있고요.
전국 요양시설 이백십삼 곳에서 방문 접종이 진행됐습니다. 정부는 요양병원의 경우 백신을 받고 닷새 안에 접종할 것을 권고했고 요양시설에 대한 일 차 접종은 다음 달 중 마무리할 계획입니다. MBC NEWS 박진주입니다.